당신이 이 영상을 본건 정말 행운입니다. 지금부터 이유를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1. 이 쇼츠는 수많은 영상 중에서 당신의 알고리즘에 떴습니다. 그렇단 말은 수많은 동영상 사이 제가 매우 낮은 확률로 떴다는 거겠죠? 이건 매우 행운입니다. 하지만 다음 얘기를 들으시면 더욱 놀라실 거예요. 2. 당신은 저희의 초기 쇼츠를 발견했습니다. 이 말은 더 유명해질 저희 채널에 삭제될 동영상을 보신 거죠? 이 영상은 저희가 유명해지면 지울 것이기에 지금 리믹스 댓글 좋아요 하고 캡처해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유는 3. 당신은 저희 채널의 초기 구독자가 될 기회를 얻었습니다. 매우 유명해질 저희의 채널에 초기 구독자가 된다는 건 매우 엄청난 일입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구독하는 영상을 찍어놓는 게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 하나, kaji 유튜브 구독하고 이 영상 좋아요, 댓글, 리믹스를 하면 추첨을 통해 영상에 여러분의 영상을 넣어드립니다. 이런 이유로 여러분은 정말 행운입니다. 그러니 유명해질 저희 채널에 초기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구독 누르셨길 바래요. 그러면 모두 구독해주시고 안녕.